게임 중에 소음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많죠. 조용한 환경에서 깔끔한 음성을 원하지만 주변 소음이 녹음에 방해가 되곤 합니다. 게임 라이브 스트리밍을 하다 보면 의도하지 않은 소음 때문에 방송 퀄리티가 떨어지기도 하고요. 이런 고충을 겪어본 사람이라면 해결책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 여기서 소개할 제품은 다이나믹 마이크입니다. 이 마이크는 효과적인 소음 감소 기능으로 배경 소음을 차단해줍니다. 유에스비와 엑스엘알로 연결할 수 있어 사용이 매우 편리하며 원터치 음소거와 RGB조명 조절로 녹음 경험을 더욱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제 주위 소음에 신경 쓰지 않고 선명한 음성으로 스트리밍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스탠드 호환성이 있어 데스크탑뿐만 아니라 boom arm으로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능이 조화롭게 작용하여 여러분의 녹음 품질을 한 차원 높여줄 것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마이크를 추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호평을 받고 있으며 재구매율도 높은 만큼 신뢰도가 높습니다. 특히 소음 감소와 음질 개선에 대한 긍정적인 후기를 많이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마이크를 사용한 후 스트리밍 품질이 확연히 상승했다는 목소리가 많습니다. 주변 소음에 방해받고 싶지 않다면 이 마이크를 한번 사용해보세요. 단순한 변화가 아닌 진정한 변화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